아, 지금 보시는 것은 익산 미륵사지 유물전시관에 전시되어 있는 금동 향로입니다. 이 금동 향로는 익산 미륵사지를 발굴하는 과정에서 출토되었는데요. 어, 익산 미륵사지는 어, 크게 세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그 중에 가운데 구역, 중원이라고 하는데 그 중원 지역의 북쪽에 있었던 회랑지에서 출토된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아주 제작 기법이 뛰어나죠. 아랫부분에 네 개의 다리를 받치도록 했는데 에, 표면에 짐승의 문양을 새겼고요. 그 다리 사이에는 다시 귀신 얼굴 문양을 새겼습니다. 그래서 어, 아주 신비스럽고 수호의 의미가 강하게 반영됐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예, 불가에서 향 공양을 최고의 공양으로 치는데 예, 이 향은 어, 주술적인 의미와 함께 향을 피움으로써 예, 악계를 쫓고 또 부처님이 머물고 있는 세계를 아주 청정하게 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에 불가에서는 향 공양을 최고의 공양으로 이렇게 간주를 했습니다. 향로의 상단부인데요. 손잡이 향, 손잡이도 연꽃 무늬가 새겨져 있죠. 손잡이 위에도 뭔가 장식을 했던 홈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아래쪽에도 연꽃 무늬를 새겼고 또 뚫어서 꽃 문양을 새겼죠. 아주 뛰어난 장인에 의해서 이 향로가 만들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귀신 얼굴 문양인데요. 어쨌든 이 향로가 미륵사지에서 출토되었는데 아직까지 정확한 제작 시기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. 다만 제작 기법 등으로 봐서 통일신라 시대 때 제작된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